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피규어와 관련해서 가벼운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말씀을 하셨어요. 피규어로 재테크가 가능할까? 재테크라는 거는 돈 재자에다가 테크, 기술이라는 영어를 붙인 합성어인데, 쉽게 말해서 이제 돈 버는 기술을 말하죠. 실제로 재테크는 주식에 투자한다든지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렇다면 이 취미에 해당하는 피규어도 투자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 오늘은 예제로 옆집 천사님 때문에 어느샌가 인간적으로 타락한 사연이라는 좀 긴 제목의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여주인공 시이나 마히루 피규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애니메이션을 일 화만 딱 봤는데, 주인공이 남자와 여자 고등학생이고, 여자 주인공이 너무 예쁘고 착해가지고 남자 주인공한테 정말 잘하는 그런 친구예요. 사실 어떤 남자가 보더라도 천사 같은 성격에 얼굴까지 예쁘면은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남자의 이상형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이 피규어가 처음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품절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유일하게 코믹스 아트라는 샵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이 사만 이천 원으로 뛰었습니다. 프리미엄이 붙었다는 얘기죠. 사실 경품 피규어이기 때문에 뭐 이만 오천 원이나 사만 이천 원이나 둘 다 오만 원 미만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가격 자체만 놓고 보면은 어, 엄청난 수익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피규어 샵을 운영하시는 분이라거나 아니면은 피규어를 수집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센스가 있는 분들은 어? 이 제품 내가 한 열 개만 미리 구매를 했었으면 이만 원씩 남긴다고 치고 열 개면 이십만 원을 그냥 버는 거 아니에요. 물론 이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뭐 작다면 작은 금액일 수 있지만 경품 피규어로 이렇게 마진이 크게 남는다는 거는 엄청난 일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 물론 피규어 수집가들 대부분은 피규어로 뭔가 차익을 남기는 거는 대단히 어렵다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특정 작품을 아는 사람이어야 하고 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에게 어느 정도 애정을 가지고 있는 팬이 아니면은 피규어 구매까지는 잘 이어지지는 않아요. 우리나라의 이 애니메이션의 팬이 몇 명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나오자마자 품절이 된 거는 맞는데 과연 추가 생산을 하더라도 품절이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는 다소 부정적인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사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이 되니까 쉽게 품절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사람들도 아는 거죠. 원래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인데 사만 이천 원이면 너무 비싸지 않냐. 그래서 구매를 미루고 있는데, 이 타이토라는 회사가 워낙 그 저가의 고퀄리티의 피규어를 잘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다른 회사 제품은 십만 원 이상 받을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만 이천 원이더라도 충분히 구매할 사람은 구매한다. 캐릭터가 워낙 잘 뽑혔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다음 제품은 후류에서 만들었어요. 어, 이번에는 빨간 앞치마를 들고 오므라이스를 실어 나르고 있는 여자 주인공의 모습을 잘 담고 있죠. 같은 경품인데도 가격 차이가 꽤 큽니다. 에, 조금 전에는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이 제품은 팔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도 품절이 돼버렸습니다. 아, 비슷한 시기에 입고될 예정이었는데 굉장히 일찍 품절이 돼버렸죠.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 제품이 어, 되게 잘 나왔네? 분명히 품절이 될 거야. 팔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여윳돈이 되시는 분이 아니면 구매하기가 힘들죠. 그리고 국내 샵에 따라서는 똑같은 제품을 한 번에 여러 개를 구매하는데 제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까지 구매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아까 그 피규어랑 연출된 모습은 조금 다르기는 해도 경품 피규어라는 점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가격이 아까 제품보다 세 배 이상이고 이 정도 가격으로 파는데도 품절이 됐다라는 거는 이 제품을 사 모으는 분들이 적지 않다라는 것을, 이거는 그냥 팩트인 거죠. 바닥에 공을 많이 들인 흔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후류인데요. 이거는 누들 스토퍼라 그래서 라면이 익는 동안 뚜껑을 눌러놓는 용도의 피규어예요. 보면은 아까 봤던 피규어들보다는 정성이 덜 들어간 느낌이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캐릭터에 대한 애정이 있고 또 다리도 꽤 이쁘게 표현한 편이기 때문에 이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이 어, 퀄리티에 비해서 어, 적절하다. 아, 사실 누들 스토퍼는 뜨거운 열에 닿는 피규어이기 때문에 어, 별로 그렇게 애정이 없는 피규어들을 진짜로 라면 뚜껑을 얹어놓는 용도로 쓰시는 분이 물론 계시지만, 재미있는 건 뭐냐면 꽤 인기 있는 캐릭터들이 누들 스토퍼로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 소중한 피규어를 감히 라면 뚜껑 덮는 용도로 쓴다고? 말도 안 되는 거죠. 제작사 입장에서도 이 물건이 몇 개나 팔릴지 몰라요. 최소한도의 수량을 정해놓고 생산을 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많이 팔리게 되면은 야, 이거 돈이 되는데? 이러면서 추가 생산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인기 있는 제품은 재판, 삼 판, 사 판 이렇게 가기도 하는데요. 이 캐릭터는 신작 애니에 등장하는 캐릭터고, 이 애니메이션이 이 기, 삼 기가 계속 제작이 되고 작품의 인기가 충분히 높다면 캐릭터의 인기에 비례해서 제품이 계속 나오고 계속 팔릴 가능성도 물론 있긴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제품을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고 중고 시장을 뒤져봐도 이 제품이 매물이 없다 그러면은 이 제품은 틀림없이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만 대부분의 피규어들이 예매를 먼저 하고 나중에 입고가 되는 방식이 많기 때문에 팔리는 추세를 소비자들이 파악하기는 힘들어요. 이게 되게 잘 팔린다라는 걸 감지할 수 있는 거는 샵을 운영하시는 분 혹은 어, 피규어 샵을 매일 모니터링하는 저 같은 사람이나 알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 어, 예쁘네, 어, 잘 팔리겠네 정도의 감만 있었지 이렇게 바로 품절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 심리라는 게 원래는 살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어? 품절이 됐네? 그러면 아, 그때 사둘 걸 이란 후회가 또 남고 그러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피규어에 관심이 많고 이 제품이 잘 팔릴지 안 팔릴지 어느 정도 구분할 수 있는 센스가 있다고 한다면 뭐 소소하게 한 열 개 정도를 미리 재고를 좀 가지고 있다가 어, 시세 차익이 만 원 이상 발생을 했을 때 어, 중고로 미개봉 판매를 하면 비싸게 팔 수도 있겠죠. 물론 그거는 여러분의 노력 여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기껏 사놓고 안 팔리는 불상사가 생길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어요. 사실 재고가 남는 거는 피규어 샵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감수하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그만큼 피규어를 보는 관록이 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피규어로 재테크를 하는 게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다만 고가의 제품, 예를 들면은 뭐 오십만 원 이상의 고가의 제품들은 제품의 크기나 뭐 가격 때문에 여러 개를 사두고 재고를 쌓아둘 수가 없어요. 오히려 지금 소개한 제품처럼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경품 피규어 같은 것들은 부피도 작고 가격적인 부담도 크지 않기 때문에 내가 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를 사뒀다가 나중에 필요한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한테 공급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예 불가능하지는 않다. 하지만 이거를 업으로 삼을 정도면 차라리 피규어 쇼핑몰 하나 차리는 게 낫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의견이 분분할 수 있지만 저는 모든 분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어디까지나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기회에 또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